자, 봉, 자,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용 잘하는데? 혹시 앞에 나와서 가르쳐 줄래?
그래, 그러면 너 누가
그래도 돼?
여기 다 틀었다. 여기부터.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찍어볼 콘텐츠는요, WayV 치어리딩 영상을 리액션을 해볼 건데요. WayV 아시죠?
아, 알죠.
네. 최근에 빅밴즈로 컴백을 해서 이제 유니스가 이 치어리딩 안무를 만들어서 WayV와 같이 예능에 출연해 보았는데요. 저희가 유니스로서 이거 리뷰 안 할 수 없겠죠.
아, 찍었으니 해야죠.
네, 해야죠. 이번에 리액션 콘텐츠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하고 오, 의뢰서가 있어요. 의뢰서.
아, 이거 좀 멋있었어요.
그러니까 중국어를 너무 잘하셔가지고.
중국어로 하시는 하나도 못 알아듣.
오, 다 알아들으신다. 대단하다.
응.
오, 해보셨나 보다.
해보셨다고 어렸을 때 해보셨다고 하셨는데 딱 하는 거 보시니까 한 팜 치어리딩 해보신 것 같아요.
오, 혜선이 등장.
메인 강사.
이야.
괜찮으시면 같이 반말로.
다 나이가 많으시니까.
저희보다
오, 여기서 보니까 어색하네요.
신곡 들어봤어?
음.
못 들어봤어.
진짜? 근데 이따가 생각이 있는데 우리 신곡으로 치어리딩 하는 게 어떨까?
신곡이 너무 멋있더라고요.
한국 노래가 파워풀한 이미지와 어울린다면 치어리딩을 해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혹시 신곡을 좀 설명해 줄 수 있을까?
해야 될 거야.
다리 찢기 진짜 잘하신다.
아, 유연성이 필요하죠. 치어리딩 할 때 필요한데 저도 안 돼요.
네. 근데 다들 되시는데요?
맞아, 맞아. 진짜 너무 나보다 잘해가지고.
신기하다. 아니, 너무 쉽게 되는데?
발은 어깨 넓이만큼 벌려줄 거야.
<laughs> 넓어 보이고 싶으신가 봐.
어깡, 어깡.
귀여우시다.
허리, 손. 우리 이때 제일 중요한 게 있어. 손가락을 벌리지 않는 게 중요해.
그지, 그지, 그지.
중요하죠.
먼저 해볼 건데 지금 다리 어깨 넓이만큼 벌린 거에서 두 배로 넓게 띄워줄게요.
저 이거 지켜야죠, 사실.
짠! 짠! 좋았어! 그 상태로 모아보자. 짠! 짠! 잘하는데 생각보다?
생각보다. 생각보다라니요. 위험 발언.
그러니까 춤추시는 분들인데 이제 이렇게만 뛰고 있는 동작인데 근데 진짜 못해요.
아,
처음 해보시면은.
맞아요, 맞아요. 진짜 잘하시는 거예요.
이번에는 오른쪽 다리를 뒤로 차줄 거야. 근데 왼쪽 다리를 내 몸의 가운데로.
처음에 저 알아듣기 너무 힘들었어요.
한번 더 넓게 뛰었다가
끌고 와서 가운데 축으로 오는 게 조금.
맞아요.
근데 다들 너무 잘하시네요.
그니까요. 근데 너무 안정적이다.
그니까.
이게 발을 처음에 이렇게 끌게 되거든요. 근데 그런 거 없이.
통통 잘 뛰셨어.
V step이라는 걸 알파벳 V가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
다 V step.
저 이거 하는데 거의 한 달 걸렸어요.
어렵죠?
<laughs> V가 아니라 O 아닌가요?
발레 아니야? 이거 발레잖아.
연속으로 되게 잘 추죠.
오.
둘, 셋, 넷. 잠깐만, 근데 누가 굉장히 요염하게 발을 땅에 붙이고.
엽서는 너무 잘 보여주시는.
근데 이 와중에 유연하셔.
맞아요.
아, 그 감성, 그치?
오히려 저 동작이 더 힘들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한데요 지금 그 V
괜히 꿀렁대고.
제일 어려운 치어리딩 동작 중에 제일 어려운 동작이 풍차 돌리기.
맞아요, 맞아요.
부모님은 덕을 앞에서 가서 엄마 해드릴게요.
근데 맞는.
그러다가 맞아.
<laughs> 맞는.
내려가. 그리고 돌려. 그렇지. 쭉쭉쭉쭉쭉 돌아와서 다시 앞을 봤다가 반대쪽으로 그대로 이어서.
근데 한 번에 다들 너무 잘 따라 해주셨어요.
그니까요. 신기해요.
이거 원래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한 달?
그니까요. 한 달 해도
한 달 해도 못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 동작인데.
돌려서 이렇게 위에 high V 왔을 때 뛰어줄 거야. 그냥 내려올 때 돌려서
점프를 배웠었죠.
그쵸.
그래서 <laughs> 이게 다들 어디 출동할 것처럼.
<laughs> 슈퍼맨 자세 같아요.
5, 6, 7, 8, 1, 5, 6, 7. 핸들 늦지 않았어?
A1잖아.
맞아, A1이야. 한 번만 다시 해보자. 5, 6, 7, 8, 1, 2.
<laughs>
혼나고 있어.
힘드셔.
여기서 박수를 칠 건데 아까 T.
운동을 너무 열심히 하셨어.
자, 그럼 우리 이제 기본 동작 한번 해볼게. 진짜 기본 동작이야. 초등학생도 하는 거야.
<laughs> 항상 이제 하는 말.
어, 단골 멘트. 하지만 모두가 초등학생이 되죠.
마지막에 얘들아, 우리 아까 V step 배운 거로 넘어올 거야.
근데 너무 잘하는데?
네, 그러면
근데 텐 씨가 정말 잘하셔.
메인 댄서니까.
너무 잘하셔.
7, 8, 1, 2, 3, 4, 5, 6, 7, 8.
<laughs> 고장나죠? 고장나죠?
힘이 있으신데? 이 와중에?
고장나죠?
점프해서 내려와서 박수 아래에다가 박수 쳐줬어, 박수. 하나, 하나, 둘. 뒤에 더 어려운 걸 준비했는데 못할 것 같아.
여기까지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여기까지? 그러면은 저 선생님들 잠깐 모셔보고 싶은데 가능할까?
나온다, 나온다.
어려운 동작이 이제 나오죠. <laughs> 표정들이 다.
입이 벌어져 계셔.
아.
이거 다들 잘하실 것 같아요.
<laughs> 절대 못해, 진짜.
그래서 어려운 거 빼고 이거 두 번 하면 박자가 딱
<laughs>
5, 6, 7, 8, 1, 2, 3, 4. 왼손 갈게. 1, 2, 누구야? 5, 6, 7,
누구야?
우리 Big Bang 한번. Yeah, we hit you like Big Bang. Keep it up, keep it up, we got Big
편집이 많이 되긴 했는데 연습 시간이 진짜 길었어요.
네.
그러니까 근데 또 쉬지 않고 계속 연습을 하셔가지고.
그리고 또 엄청 열심히 하셨다며요. 계속 물어보고 계시고.
더우셔서 이제 다들 외투 벗었잖아요.
아.
<laughs> 그 동작이 아니긴 한데.
<laughs> 근육이. 와.
자, 여기서 왼손 먼저.
하면은 왼쪽 다 같이.
이거 오케스트라 같아요.
웨이디 백.
근데 잘하시는데?
근데 진짜 포즈 진짜 너무 잘하셔.
그다음에 짠 펴줄 거야.
우리도 이때 짠 왔어요.
아, 이게 진짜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그루브가 남다르다.
그럼 앞에 배웠던 거는?
이제 거기부터 이어서 해보려고
진짜 계속 연습하셨어요.
아, 옷을 갈아입고 오신다.
이제 멋있는 나왔죠? 멋있는 옷이.
요! 치어리딩 하면 이 옷이죠.
평소에도 이런 거 입고 춤춰?
당연하지. 우리 공연할 때 늘 이거 입고 춤춰.
오, 되게 예쁘다.
빅뱅. 어느 순간 중독됐어요. 많이 들어서. 빅뱅에서 왔어요.
네. 오.
각이 살아있어.
엔딩 진짜 잘 맞았다.
우와.
1번 그룹, 2번 그룹.
그냥 가성비가 참 좋아요. 안 힘든데 멋있어요.
1번 그룹이 오른손 할게요.
근데 진짜 각이 잘 맞아야 되는
맞아요, 맞아요.
다음에 2번 그룹이 왼손 필 거야.
동작이죠.
한 번 안 맞으면 이제 바로 티가 난다.
왼손 둘. 좋았어. 그 다음에 2번 그룹이 오른손 거야. 얘부터 일어날 거야. 쿤부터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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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한번 놀 해볼까? 빠져줄게.
어.
오, 딱딱 맞아요. 와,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전 이 장면이 너무 귀엽더라고요.
오늘 촬영 같이 하면서 굉장히 밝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고, 또 이번 신곡이 굉장히 잘 되어서 내가 이 영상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아, 뒤에서 저러고 계셨구나.
다리를 이렇게 푸시는데?
사실 시작하기 전에 좀 걱정했었는데 어려울까봐 아니면 다칠까봐 생각했었는데 근데 해보니까 재밌는 것 같아. 그리고 우리 챌린지 같이도
다행이네요, 진짜.
그러니까 너무 열정적으로 해주셔가지고.
찍고 우리 신곡으로.
이게 치어리딩이라는 게 꼭 여자만 하는 스포츠는 아니고 또 남자분들이 하면 이렇게 멋있는 스포츠이다 보니까 저희 액션 치어리딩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음.
많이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비하인드가 있죠. 저희도 신곡을 전날 처음 들었기 때문에 안무를 즉흥으로 이제 짜서 <laughs> 알려드렸던.
미리 생각을 하고 맞춰서 다시 바꾸고.
예, 이게 신곡이 굉장히 근데 너무 좋은 노래여가지고 그래서 저희가 챌린지를 저희가 짤 수 있다는 아주 좋은 기회를 주셔서 웨이브에서 주셔서 너무 감사한.
맞아요, 맞아요. 그니까요. 쉽지 않은 기회니까. 이렇게 대신해드리 치어리딩 버전 리액션 마무리 해봤습니다. 너무 열심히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유니스 그리고 치어리딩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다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